일단은 다이아에서 네, 레넥톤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블라디네요. 빠밤 빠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근데 첫 판이라 손 풀려고 하는 건데 똥 쌀 수도 있어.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빠와와 빠밤. 레넥 말고 다른 챔프 안 하냐고? 이 아이디로 다른 챔프 많이 해. 챔프 연습 중이에요 요즘에. 근데 못해요 잘. <laughs> 아니 피오라 이거 most 일인데 승률 개떡 됐어. 사십육이야. 블라디, 잭스, 베인, 뭐 리븐, 피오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예, 어렵더라고요. 연습은 하고 있습니다. 빨리 본캐에서 써도 충분히 커버 할 만큼 레넥톤만큼 이제 되고 싶은데 그 정도 하려면 이제 레넥톤만큼 해야 되나? 다른 것도. 빰빰빰빰. 빰. 오, 이거 뭐야? 그 소리 바뀐 거 보소? 레넥톤 소리 바뀐 거 알아요, 여러분? 오, 평타 소리도 바뀌었어. 이거 봐. 오,
퍼스트 블러드.
와우. 괴물 킬각 보시죠? 그거 못 가주는데? 겁나 세죠? 네, 이거 녹턴 오는데? <laughs> 녹턴 플래시 쓰는 거 귀엽네. <clears throat> 아비. 음. 이거 녹턴이 바위 먹고 한 번 더 찔 수도 있거든요.
네, 한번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 녹턴이 이거 무조건 올 것 같은데. 안 오면, 아, 뭐라, 오면 죽어야겠다, 그냥. <laughs> 오면 죽어야지, 그냥. <clears throat> 이 라인을 냅두고 갈 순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 하죠, 여러분.
더블
블라디 W보다 레넥톤 E가 좀 더 빨리 차기 때문에, 쿨 타임이 빠르기 때문에 그냥, 예, 그거 하시면 돼요. 죽여버리면 돼요. 블라디 레넥이요? 레넥톤이 좀 더 유리한데 점화 들었으니까 완전 유리하죠. 초반 녹턴 갱도 안 당하고. 네, 블라디가 레넥톤 절대 못 이깁니다, 이 상황에서. 어이, 소리 바뀐 거 봐봐. 오우, 야. 굉장히 강력해 보이게 바뀌었어. 뭔가 쇳소리 나. 그 E 있을 때는 막 무슨 피, 피 터지는 소리도 나요. 이거 봐. 잘 들어봐. 이런 소리 나요. <laughs> 진배냅 죄송합니다. 어쨌든 소리가 바뀌었어, 이번 패치로. 이게 블라디 W를 한번 빼고 그냥 E 있으면 빼거든요, 보통. 안 빼네, 근데. 이걸 안 빼, 왜. 저 정도 피 만들어서 그냥 다이브 하면 돼요. 이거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스킬 안 쓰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W 빼거든요. 그러면 잡고 나가면 됩니다. 뭐 녹턴이 오든 말든 상관없어요. 그냥 블라디 입장에선 저건 무조건 W 써야 돼가지고 언제 쓸지 몰라서 레넥톤 무조건 레넥톤한테 그게 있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딴, 딴, 딴. 네. 갱 와도 뭐 그냥 잡으면 되고요. 녹턴이 여기가 아니, 아니기 때문에 여기. 아! 아. 현재 씨에스 차이 두 배, 레벨 차이 이 레벨 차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다 와드 박았죠? 뒤로 이렇게 가서 W 뺀 다음에 E 묻었죠? 형 W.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학살 중입니다.
이게 뭐 별다른 뭐 피지컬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 별로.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 이렐리아처럼 논타겟 잘 맞춰야 되는 것도 아니고 E 같은 거. W 빼고. 어, 아 죽겠다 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넌 죽이고 갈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뭐 따봉이야.
전장의 지배자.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요. 초기화 시키고 이제 다음에 또 잡아먹으면 돼요. 초기화 시킨 거라고 생각합시다, 여러분. 맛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맛있게 또 바꾸는 거지. 그냥 불클 쇼진 가야겠다, 이거 재밌게. <clears throat> 쇼진을 한번 가봅시다. 재밌거든요, 쇼진 가면. 냄뚜 이러고 있네. 냄뚜가 뭐야? 그 옛날에 메이플에서 매, 냄, 냄비 뚜껑 그거 아닌가? 냄비 뚜껑 좀 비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맛있어졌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야. 아, 눈을 튕겼는데, 그 와, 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 튕겼는데 이렇게 되네? 눈 튕겼는데 바로 싸움 걸리네. 와, 씨, 어디, 뭐야, 이거. 어, 소리 봐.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누누 형님 실화십니까? 오, 뺏었어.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이즈 궁으로 뺏었어. 지리네. 뭐야, 이거. 선체로 죽음. <laughs> 뭐야, 이거. 야, 선체로 죽었어. 숨쉰 채 죽음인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 저 뭐야. 어우, 씨, 무서워. <laughs> 흰수염이야? 지렸네. 어, 그래서 이제 이러고 저 라인 다 태우고 하나 저거까지 다 태우면은 블라디 오는 거 한번 또 잡아봅시다. 안 오나 근데? 블라디 밑으로 갔어. <laughs> 이거 포블은 먹어야 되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우, 야, 소리 봐. 음. 쇼진으로 갈까요, 이번 판? 어디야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텀인가 보네.
적 더블 킬.
바텀에서 난리가 좀 많이 나네. 아, 이게 내가 지금 나만 잘 컸구나. 이거 제대로 해야겠다. 던지면 안 되겠다. 좀 열심히 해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대한 아웃코스로 이렇게 받고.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평타는 쉴드로 못 막죠. 내 거야, 임마. 어디서. 어딜, 어? 어딜. 대포를 먹으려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과연 삼십 초 안에 이걸 부실 수 있을까? 방금 스턴 아마 그냥 스턴일 거예요. 분노 스턴이 아니라. 부실 수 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돈 많이 벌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박. 여기까지? 없네. 레드 있나? <gasps> 하위. 아. 아, 이게 죽, 죽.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죽어, 이거. 아, 정말. 아, 이게 죽어버리네. 아, 방금 여기서 십일을, 아, 십일한테 더블유 박은 거 좀 멍청했다, 내가. <clears throat> 십일을 스페셜 때 빠지고 써야 되는데, W는. 너무 급했나 보네요, 제가. 띵. 와우. 하... 템은 진짜 잘 나왔다, 근데. 눈은 거꾸로 해도 눈으라고? <laughs> 어우씨, 뭐야, 이거.
와우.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쇼진의 괴물, 쇼진의 사기성입니다, 여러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안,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이거. <laughs> 제발 와라. 죽이게. 와드야? 아닌데. 아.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어차피 죽여가지고 빠지고 있는데 저거 플래시 쓰네. 고맙다. 역시 야스오는 찢어야 제맛이지. <clears throat> 아, 돈이 좀 많은데 이거. 살려줘 제발. 아! 안 죽어? 아, 저 먹으러 왔는데 힐 썼네. 저거 먹고 가야지. 감사 인사는 항상 해야 됩니다. 팀원이랑 안 싸워야지 이길 확률이 올라가. 훈훈하게. 이제 싸우면은 게임을 이기던 게임도 져요. 채팅은 항상 훈훈하게. 하... 뭔 템 갈까? 음, 갈만한 게? 피바라기를 한번 가볼까? 그냥 이 판 극딜로 갑시다. 갈 것도 없어서. <clears throat> 피바라기에다가 이거 가면 되겠다. 아니, 피바라기 가든가 죽음의 무도도 나쁘지 않은데 십팔 분 템이라고는 믿을 수 없죠.
<laughs> 레벨도 그렇고. 근데 되게 잘 바뀐 것 같다. 이거 좀 멋있다. 레넥톤 스킬 소리가.
노력은 인정해주지. 전장의 지배자.
다 먹어야 돼. 첫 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풀렸네요. 다행이네. 오늘은 바로 본캐가 되겠다. <laughs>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추천 절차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clears throat> 추천이랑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딜량 한번 볼까? <clears throat> 와, 십사 점 올라. 다이아사 진짜 극혐이다. 이거 점수 개 조금 오르네. 와우. 막.